가끔 기운이 없거나 몸이 안 좋을 때 많은 분들이 보양식으로 이 사골이나 갈비탕 같이 뼈국물을 활용한 요리를 드시잖아요. 이 사골, 뼈국물이 실제로 우리 몸에 좋은가요?
<laughs> 네, 아주 좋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많은 분들이 종종 이제 기운이 없고 그럴 때마다 어머님이나 할머님이 뼈국물을 끓여주셨던 그런 경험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뼈로 낸 국물이 대부분 아, 건강에 좋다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생각보다 그 뼈국물이 몸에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좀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실 그 미국의 유명한 주간지 타임지에서도 과학은 왜 모두가 뼈국물을 마시는지 설명할 수 없습니다 라는 기사가 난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 뼈국물이 몸에 좋다는 것은, 어, 그다지 과학적이지 않은 터무니없는 주장일 뿐이라는 사실을 밝혔었죠. 그래서 뼈를 익히면 납이 체내에 방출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천십삼 년에 그 영국에서 실시된 한 그 연구 논문을 보면 어, 유기농 닭뼈로 만든 그 뼈 육수의 납 함량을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그 조사 결과 육수에는 물만 사용할 때보다 어, 무려 열 배 이상의 납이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을 발표했는데요. 뼈 국물을 드시면 오히려 납에 오염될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또 뼈 국물의 단백질과 영양소는 건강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만큼 그렇게 충분하지 않습니다. 어, 또한 동물성 단백질과 마찬가지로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암이나 당뇨나 만성질환 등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뼈국물을 드시는 것은 그다지 건강에 유익한 방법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간혹 그 어머니들이 그 아이들 뼈 성장이나 관절 건강에 필요한 콜라겐 섭취를 위해서 뼈국물을 드시는데 사실 이것 또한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뼈국물의 콜라겐이 신체에 적절하게 흡수돼서 피부나 관절이나 뼈에 영향을 미친다는 근거가 사실은 전혀 없습니다. 동물의 뼈로 만든 육수에 함유되어 있는 콜라겐은 소화율이 낮습니다. 그래서 콜라겐을 분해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뼈국물은 생각보다 건강상의 이점은 희박하고 오히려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는 요인들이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국이나 탕 요리를 할 때도 어, 고기나 뼈를 사용해서 육수를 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안전하게 영양을 보충할 수 있는 재료로 국물을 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굳이 고기 육수나 뼈 국물을 선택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다면 하늘마을에서는 이 국을 어떻게 요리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하늘마을에서 먹는 국은 기름지지도 않고 맛이 깔끔하고 시원해서 좋더라고요. 그 비법이 있을까요?
<laughs> 오늘 하늘마을의 이 <laughs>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해야 되겠네요. <laughs> 예, 많은 분들이 하늘마을에 오셔서 음식을 드시면 맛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하늘마을에 오시면 혹시 조미료를 사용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하늘마을에 조미료가 있습니다. 천연 조미료 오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하늘마을에서는 국물을 낼 때에도 전혀 동물성 식품을 사용하지 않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요리를 합니다. 어, 저희는 국물을 낼 때 육수나 뼈국물 대신 채소수를 활용합니다. 우리 피디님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맛도 좋고 건강에도 이롭기 때문에 환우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채소수를 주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아침마다 이모님들이 그 큰 들통에다 어, 표고버섯, 다시마, 무 한 솥을 다려내서 계속 이거를 만들고 있는데요. 채소수의 경우에는 그 동물성 식품을 사용해서 우려내는 그 육수하고는 다르게 위험성도 없고 영양이 아주 풍부합니다. 육수에서는 얻을 수 없는 섬유질과 각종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해서 이 영양소들이 체내에 잘 흡수되게 합니다. 어, 또 채소수는 아주 원활하게 소화될 뿐만 아니라 채소수에 함유되어 있는 섬유질은 소화장애를 개선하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특별히 소화기 계통의 위암이나 췌장암이나 담도암이나 또 절제수술을 많이 하신 분들에게 어, 소화력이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어, 소화력을 돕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 주로 오시는 분들이 이 채소수를 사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걸로 영양도 보충하고 소화기도 살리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이렇게 채소에서 나오는 그 칼슘의 미네랄은 골다공증을 예방하기도 하고 뼈의 성장을 도울 수도 있습니다. 굳이 몸에 흡수되지도 않는 그 콜라겐이 든 육수를 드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채소수를 활용하시는 것이 뼈 건강 개선에 훨씬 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또한 채소수는 그 기름이 가득한 육수하고는 달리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어, 오히려 혈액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쳐서 어, 스텐트나 바이패스를 이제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도 어, 굉장히 어, 도움이 되도록 어, 영양 레벨을 올릴 수가 있고요. 어, 그 외에도 해독작용이나 또는 염증을 제거하거나 당뇨병을 개선하거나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어, 촉진되도록 도울 수가 있고, 또 빈혈이 있는 분들에게도 어, 채소수를 드시는 것이 어, 빈혈 예방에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채소를 활용한 국물이 그렇게 깔끔하고 맛있을 수 있나요? 이 버섯으로 국물을 냈을 때는 좀 텁텁한 맛이 나기도 하고 또 잘 보관한다고 해도 생각보다 빨리 쉬더라고요. 채소 국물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 비법 알려주실 수 있나요?
<laughs> 오늘 피디님이 하늘마을에 이 노하우를 다 공개하라고 하시네요. <laughs> 아, 사실 국물을 우리는 것이 재료 준비부터 만드는 데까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제 저희는 이제 환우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모님들이 저녁에 한 소절 팍팍 끓여서 저장고에 넣어놓기도 하고 새벽에 일찌감치 나오셔서 한 시간 이상 어, 표고버섯, 다시마, 뭐 무, 뭐 양파, 뭐 다 해서 한 솥을 우려내는데 사실 여름철에는 잘 쉬기도 하고 보관이 어려워서 게다가 이제 가정에서 매일매일 만드는 게 쉬운 일은 아닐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도 급할 때는 어, 요런 채소수, 어, 여기 저희가 사용하는 이 vegetable broth powder라고 하는 한국말로는 그 채소 국물 파우더, 또 요리 강사들이 많이 쓰는 채소 부용이라고 하는 제품을 선별해 와서 non 지엠오 제품으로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 채소 부용은 각종 채소나 또는 이제 말린 채소를 분말로 만들어서 국물로 우려낼 수 있게끔 만든 제품인데요. 저희가 쓰는 제품에는 주로 도마도나 그리고 말린 양파나 그리고 말린 마늘, 어, 그리고 효모 추출물, 어, 그리고 당근이나 바질, 샐러리, 파슬리, 시금치, 온갖 좋은 그 다양한 하-, 항암 성분이 많은 그러한 다양한 채소를 동결건조해서 말려놓은 가루입니다. 게다가 이제 저희가 쓰는 제품은 난 지엠오입니다. 그래서 어, 유전자가 변형되지 않은 그런 재료로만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하늘마을에서도 이 제품을, 어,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채소로 국물을 낼 때, 어, 맛과 풍미를 더해주는 다양한 채소를 매번 사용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채식 국요리에 감칠맛과 풍미를 더하고 싶을 때 여러분들이 저도 요리할 때 맨날 이 채소 부용하고 또 Nutritional Yeast Flake 그리고 이런 건강 간장, 그 non 지엠오로 된 이런 제품들을 어, 천연 조미료로 많이 활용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리하실 때 한 냄비에 한 스푼씩 넣어서 분량에 따라서 조절을 하셔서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이 채소 부용이나 Nutritional Yeast Flake는 국이나 찌개 끓일 때 말고도 여러분들이 나물을 무칠 때나 또는 반찬을 요리할 때, 뭐 샐러드 드레싱 만들 때, 드레싱 소스를 만들 때도, 어, 그렇게 반찬을 요리할 때 천연 조미료로, 어, 채소 부용을 사용하시면 정말 맛있고 영양이 가득한 그 채식 밥상이 완성됩니다. 사실 저희가 쓰는 채소 부용은 게다가 또, 어, 소디움 함량이 로우예요. Low sodium으로 저염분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 있지만 혹시 채소 부용을 여러분들이 이제 외부에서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 나트륨 함량 때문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채소 부용을, 어, 구입을 하실 때는 나트륨 함량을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어떤 재료가 들어가 있는지, 혹여나 어, 지엠오 식품이 있는지, 유전자 변형이 의심되는 재료를 쓰지는 않았는지 확인해서 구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지금까지 이제 득보다 실이 많은 고기 육수 대신에 몸에 굉장히 유익하게, 이게 도대체 조미료인지 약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식을 맛있게 드실 수도 있으면서 건강에도 유익이 되는 이 채소수를 잘 활용하셔서 가족들과 여러분들의 건강에 유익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